내가 가려는 먼 곳을 쳐다보며 걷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있는 자리에서 발을 쳐다보며 일단 한 발짝을 떼는 것, 그것이 시작이며 끝입니다. 그렇게 한 발짝 한 발짝 내딛는 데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목적지에 도착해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흔히 높은 계단을 오를 때 저 위를 보고 가면은 못 올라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올라가다가 어디까지 왔나 확인해 보면 계단 끝까지 가려면 아직도 멀었다는 사실에 절망하여 주저앉기 때문입니다. 주저앉아 언제쯤 저 끝까지 갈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아예 올라가기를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도저히 못 올라갈 것 같은 순간에도 발을 쳐다보며 한 발짝 떼는 것은 언제나 가능합니다. 그리고 계단 끝을 보며 올라갈 때는 힘들다는 소리가 절로 나오고 올라가는 일 자체가 고통스러운데 신기하게도 발을 쳐다보고 한 발짝을 떼는 데 집중하게 되면 힘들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온 신경이 그저 한 발짝을 내딛는 데에만 집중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김혜남님의 오늘 내가 사는 게 재미있는 이유 중에서의 생각 있는 글을 보았습니다.
준비하고 계획하는 사람 속에서 나도 움직이려나. 머리 들어 하늘을 보면 아련한 솔개의 노래, 수많은 농담과 진실 속에 멀어져간 나의 솔개여. 수많은 농담과 진실 속에 멀어져간 나의 솔개여. 멀어져간 나의 솔개여.